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선생입니다. 자, 오늘 11월 3일 월요일이고요. 자, 제가 우리 빛과전자 오전장의 세력들의 의도적인 주가 하락을 포착했습니다. 자, 그 이후 주가를 일부러 조정주는 모습이 한 차례 더 확인이 되었고요. 실제로 분봉으로 보시면 9시 장 시작 후부터 바로 주가 조정준 세력들이 있고요. 자, 그 이후 주가 반등을 억지로 눌렀던 흔적을 다시 한번 포착하게 되면서 지금 바닥권에서 매집을 이어나가고 있는 세력을 포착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연단위 차트로 한번 보시게 되면요. 2004년도이죠. 31,900원. 자, 최고 주가 이후에 계속적인 하락을 이어오던 종목인데, 자, 하지만 차트를 크게 보시면 우리 고점의 거래량 보이실까요? 자, 고점 2004년도의 거래량보다 현재 이 바닥권에서 엄청난 거래량들이 매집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제가 그래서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이 바로 이건데요. 자, 그 즉슨 바로 지금 누군가가 바닥에서 매집을 진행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던 것이죠. 단기적인 흐름으로 보았을 때도요. 이미 2023년도부터 이어져 오던 이런 매집 구간에서 추세 돌파가 한 차례 나오게 되었고, 다시 한번 매물대 돌파를 길게 시도해주면서 기존 저항을 맞고 주가 조정을 줬던 2,500원 구간까지 가볍게 뚫을 게 분명한 사실로 보이죠. 자, 그래서 어디까지 상승할 거냐, 제가 오늘 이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일봉으로 보시면 사실 오늘 같은 경우도 그로스 리서치에서 통신장비 산업이다, AI 정책 수혜다, 슈퍼사이클 시동이라면서 우리 전자광통신에 대한 주가들이 엄청난 상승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 대한광통신 주가를 보시게 되면요. 현재 오전장의 상한가 거의 직전에 임박했고요. 우리 빛과전자는 왜 오늘 같은 날 못 가고 있냐, 자, 이제 끝인 거냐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절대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빛과전자가 광통신에 대한 부품부터 전자 소재 제조하던 기업으로서 기존에는 통신 데이터 전송 장비용 이런 부품을 공급하던 기업인데요. 지금 타이밍도 절묘한 게 최근 데이터 센터에 대한 투자 확대와 AI 인프라 구축 수요 증가로 인해서 이러한 광통신에 대한 기술이 주목을 받고 있는 타이밍인 거죠. 특히나 당장 이번 주에 있을 데이터 통신 관련 광통신 인프라 구축 사업 일정들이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시금 이번 주 사업 일정들 맞추어 주가 변동성 굉장히 크다가 우리 개미들 털어먹고 한방에 치고 올라갈 겁니다. 제가 우리 이선생 가족분들 이번 주 데이터 센터 관련 광통신에 대한 인프라 구축 사업에 대한 발표 일정과 목표가, 매수매도 타점까지 오늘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LIVE 방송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야겠죠. 자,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빛과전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분들이구나 생각하고 여러분들에게 2차 매도가와 함께 당장 이번 주에 예정된 신사업 일정들에 관해 문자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이니까 빛과전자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러한 사업 일정들, 이번 주 일정들 궁금하신 사항들은요, 영상 더보기란에 LIVE 방송 입장 방법이 나와 있으니까 자, 입장하셔서 채팅으로 궁금한 사항들 문의 주시면 제가 실시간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빛과전자 현재 광통신 시장에 대한 이슈와 신사업에 관한 매출 다각화로 기대로 인해 우리 구조 개편부터 신규 자금에 대한 유입으로 재평가 가능성이 큰 기업인데요. 자, 기존의 적자 상태 그리고 실적 개선에 대한 지연으로 조정들 길어졌지만 세력들이 1년이라는 기간 동안 바닥에서 매집을 진행했다는 건 당장 이번 주 데이터 센터 광통신 인프라 구축 사업 일정들 맞추어서 호재 뉴스들 쏟아져 나오면 주가 한 방에 치고 올라갈 준비를 마쳤다는 겁니다. 자, 하지만 이러한 호재 뉴스들로 인해 주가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이 호재 뉴스들로 인해서 수익을 실현할 수 있어야겠죠. 자, 여러분들 수익 실현하는 방법 뭘까요? 바로 매도죠. 매도. 자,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지 않으시면요, 이 돈은 그저 사이버머니에 불과합니다. 힘들게 올라갔는데 그대로 떨어지면 배만 아프시잖아요. 자, 어떤 종목이든 간에 한순간에 우상향 차트 절대로 없습니다. 치고 올라가도 수익 실현 물량 나오는 거고요. 전고점 뚫어주더라도 다시금 수익 실현 물량 나오는 게 주식시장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자, 우리는 어깨 높이에서 사업 일정들 맞추어서 매도하고 수익 가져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우리 주주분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하신 경험 생각보다 많으실 겁니다. 자, 이번에도요, 욕심 부리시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하실 건지, 자, 아니면 어깨 높이에서 매도하고 수익 가져가실 건지는 여러분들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빛과전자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지 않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주주분들인지 알 수 있는 방법도 없고 제 영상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없기 때문에, 자, 물론 제 LIVE 방송 들어오셔서 저랑 소통하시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하죠. 자, 하지만 하루 4시간에서 6시간 정도 저랑 라이브로 소통하실 수 있는 분들 많지는 않기 때문에, 자, 괜찮아요. 나 빛과전자 주주고 내 영상 시청하고 있다. 문자만 보내주셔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2차 매도가와 함께 당장 이번 주 데이터 센터 관련 광통신 인프라 구축 사업 일정들 제가 일석이조로 안내를 드릴 거니까, 자, 오늘 영상 시초가 매매부터 추천 종목까지 유익한 내용들 많이 남아있는데 끝까지 시청하시는 것보다도 2차 매도가만 알아가셔도 여러분들 돈 벌어가시는 겁니다. 자, 왜냐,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죠. 주가 올라가는 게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업 일정 맞추어서요, 매도하고 수익 가져가시는 게 중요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매도에 대한 이유까지 상세하게 안내드릴 거니까 제가 안내드린 대로 한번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주식 계좌는요, 저 이 선생을 만나기 전과 후로 달라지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이든 코인이든 부동산이든 뭐든지 간에 재테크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정보죠. 개인 투자자와 전문가의 차이는 주로 정보에 대한 접근성과 해석 능력에 따라 있습니다. 자, 다들 일하시고 집안일 하느라 바쁘시잖아요. 자, 12개 증권사에 있는 모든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자, 이렇게 자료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12개 증권사에서 만든 VIP 핵심 요약본인데, 자, 이거는 기관과 외국분들만 볼 수 있는 바로 그러한 리포트입니다. 자, VIP 리포트는 일반인들은 볼 수 없다는 거예요. 자, 여기 이 리포트 안에 제가 핵심 내용만 추려서 어떠한 호재 뉴스들 나오고 있는지 제가 자료로 만들어 놨고요. 자, 여기 보시면 호재 정보 보이시죠? 자, 이 비공개 호재 정보가 나올 때, 자, 이 비공개 호재 정보가 나올 때 바로 엄청난 주가 상승 재료로 사용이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러한 핵심 자료 꼭 받아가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자, 이렇게 매수, 매도가와 함께 제가 이 안에다가 차트까지 그려놓고 얼마, 얼마, 얼마 원 정확하게 적어놨습니다. 자, 꼭 보시고 투자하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매수할 자리는 반드시 나옵니다. 자, 그리고 고점이 되면은 이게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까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자, 한 번 상승했다가 눌러줬다가 다시금 올라가기 때문에, 자, 이러한 일정들에 맞춘 매도가 알아야 된다는 거고요. 자, 이러한 핵심 자료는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010-9791-3448번호로, 자, 여러분들 문자로 핵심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 핵심 자료 전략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겁니다. 자, 이 핵심 자료에는 테마주 종목, 최근에 뜨고 있는 테마주 종목도 굉장히 많죠. 자, 여러분들 로봇, AI, 원전, 조선, 방산, 양자 컴퓨터 등등, 자, 굉장히 많은 테마주 종목들 뜨고 있는데, 자, 그런 종목들도 제가 5가지, 5종목 수익 같이 보시라고, 자, 일석이조의 효과를 보시라고 제가 넣어놨습니다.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이수페타시스, 자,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도 다룬 적이 있습니다. 자, 이걸 저희가 34,000원에 매수를 했죠. 자, 지금 최고가 얼마입니까? 68,500원. 자, 68,500원입니다. 자, 이거는 현재도 진행 중이고요. 자, 이거 멈추지 않고 더 올라갈 거예요. 자, 계속해서 진행 중이기 때문에, 자, 수익률은 더 올라갈 겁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아모텍 수익 많이 보셨죠? 자, 여러분들 추천드린 이후에 285%까지, 자, 최고가가 13,530원입니다. 자, 매수가 얼마였죠? 자, 3,890원이었죠. 자, 이때 매수하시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다음에 지금 13,190원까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요. 자, 이것도 계속 올라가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제가 이 종목 1월 9일에 안내를 드려가지고 이때 매수하신 분들 수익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 다음 종목 1승. 자, 이것도 계속해서 주가 치고 올라가고 있죠. 자, 4,000원에 매수해서 여기도 주가 계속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 릴레이 상황이 이어지고 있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는 얘기죠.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LIVE 방송 종목들 뿐만 아니라, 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제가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자, 여러분들 공부하실 수 있게끔 제가 이유까지 같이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라이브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최근 북한 경제 타협 관련주들 또한 이재명 정부의 임기 기간 동안에 협력 일정 및 매수매도 타점을 계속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제 위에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9791-3448번호로 핵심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08시 50분부터 제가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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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에 매수하세요. 제가 라이브로 방송을 진행할 거예요. 자, 그리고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핵심 두 글자 문자로 신청하셔야지만 제가 문자 그리고 라이브 방송 안내를 드릴 수 있다 말씀을 드린 거니까, 자, 신청하신 분들은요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라는 거고요. 자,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오실 때 보실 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로 핵심 보내주시면 제가 VIP 핵심 자료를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히든 종목 하나 가져왔습니다. 현재 시장 자체가 지속적으로 주도 섹터가 순환하고 있는 시장이죠. 따라서 이러한 순환매 섹터 중 아직 바닥권에서 시장 조성자들의 선택을 막 받기 시작하면서 올라오고 있는 종목을 우리 구독자 가족분들에게 알려드릴 거고요. 장기적으로는 이번 연말까지 100% 그리고 중장기적으로도 최대 500%까지 폭등할 수 있는, 자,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 바꿀 수 있는 바로 이 초대형 호재 종목을 신청 주시는 분들 드릴 건데요. 추석이나 설날에 손주들 용돈 줬다고 생각하시고 10만원만 넣어두셔도 최대 50만원 가져가시는 거고요. 천천히 분할 매수만 들어가셔도 50만원, 100만원 그 이상의 수익이 될 수도 있겠죠. 지금 이 히든 종목의 경우 저평가가 되어 바닥권을 형성 중이고요. 실적과 매출이 주가의 하방을 든든하게 받쳐주고 있어서 리턴 대비 리스크가 전혀 없는 종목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재 시장에서 주도 섹터 중 바닥권에서 시장 조성자들의 선택을 받고 올라오고 있는 종목이 바로 반도체이죠. 삼성과 애플의 계약에 힘입어서 수급 자체가 쏠리고 있는데요. 계좌를 확 바꿀 수 있는 현재 시장에서 동사는 삼성의 MMA 대상 기업의 1차 벤더로서 시장의 조성자 외국인과 특히 연기금의 매집이 들어와 있습니다. 해외 다수 1티어 고객사를 확보하고 있고 자체 100% 원천 기술 세계 1위인 바로 이 동사. 자, 이런 초대형 호재 종목의 특징 자체는 전반적으로 시장 조성자들의 선택이라는 거죠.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JP모건, 골드만삭스, UBS 등의 외국인 투자은행 중 종목별 그리고 증권사 기관 투자자들의 집중 투자가 들어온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가장 최근에 예를 들어보면 이 대량 매집이 잡힌 종목을 제가 정확하게 8월 4일 날짜로 직접 운영하고 있는 장전 예상급등주안에서 HJ중공업 오전 8시 44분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미리 안내를 드렸고요. 자, 이런 부분들 이미 7월자 영상에서 반드시 주목해야 되는 종목으로 소개를 드리면서 박스권을 뚫기 전에 안내가 이미 들어가면서 우리 추적 관찰에 들어갔다는 얘기죠. HJ중공업 그 자리 자체를 보시게 되면 8월 4일, 8월 4일자 바로 여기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셨을 때 종가가 어떻게 되죠? 10,700원이 되는 것이고 2025년 제가 말씀드렸던 8월 4일자가 되겠습니다. 자, 이 구간까지 one way rolling으로 끝까지 들어올리는데 한 달 조금 넘는 구간에서 자, 어떻게 되죠? 34,050원까지 자, 310%가 넘는 엄청난 폭등세가 나왔다는 거죠. 최단 기간에 최대 300% 이상까지 계좌를 완전히 확 바꿔줄 수 있는 모멘텀이 바로 붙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런 면은 앞서 설명드렸겠지만 분명하게도 시장 조성자들의 매집 자체가 완성이 되어 있고 선택을 받았기 때문에 자, 바로 이 one way rolling의 파동 자체가 가능하다라고 할 것인데, 자, 이 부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HJ중공업 바닥권에서부터 시작된 이 매집의 완료, 결국은 주포가 외국인이고 거기에 이제 연기금이 강력하게 물량 매집을 끝내놨기 때문에 정확하게 키움증권 영문 기준으로 8월 4일자이죠. 외국인이 200만 주 이상의 신호탄을 쌓고 그 앞전에 1분기 이상 1000주 단위로 물량을 매집, 그리고 투신과 연기금까지 마스가와 MRO 클러스터 구축 관련해서 최대 호재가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미리부터 물량을 확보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매집 자체가 충분하게 완료된 이 해당 동사를 좀 집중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자, 이 종목의 경우 전반적으로 이 반도체 섹터 내에서 엄청난 주가 바닥권으로 빠져내려왔고 최대 매물대 자체를 얼마 전에 대량 매집이 들어오면서 뛰어넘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 자체를 죽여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일봉상에서는 얼마 있으면 이제 폭등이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전반적으로 대량 매집 자체가 지속적으로 쌓아오면서 윗단 자체가 지금 매물대가 해소된 상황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최단 기간에 앞서 보셨던 바와 같이 100% 이상, 그리고 중기적으로도 최대 300% 이상의 추세 급등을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최대 호재 자체를 품고 외국인이 미리부터 들어와 있는 엄청난 대량 매집, 그리고 금융투자, 보험, 투신, 거기에 연기금의 대량 매집까지 확보가 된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이 해당 히든 종목 받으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하고요. 우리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 좋아요, 구독, 댓글을 남겨주시고 우리 구독자 인증해주시면 제가 문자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010-9791-3448번으로 히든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히든 종목 문자를 안내해 드릴 거고요. 자, 여러분들 히든 종목 받아가시고 수익 많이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